안녕하세요. 타스 건축사사무소의 김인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상가주택 등의 건축에서 외상공사와 세빼가기 공사 또는 파격적인 제안을 하는 업체의 속성 등에 관한 것입니다. 요즘 상가주택이나 꼬마빌딩 등의 건축 상담을 하다 보면 최근 공사비가 많이 올랐다는 분위기 탓인지 공사비에 관한 이야기들이 많은데, 특히 어떤 분들의 경우에는 누군가가 외상으로 공사를 해주겠다느니 공사를 하면서 임대를 놓을 상가나 임대주택의 임대를 자신들이 임대를 놓아 공사비로 충당하겠다는 이야기도 있고, 심지어는 몇 년 전에도 불가능할 공사비로 공사를 해주겠다는 파격적인 제안도 받았다는데, 오늘은 이런 문제 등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내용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이런 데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이나 특히 상가주택, 꼬마빌딩 등 건물을 지으시려거나 투자하시려는 분, 또 재테크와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신 분 등에게 참고가 되리라 생각하며, 먼저 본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풀을 남겨주신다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되어 이러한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혹시 지금 보유하고 계시거나 매입하고자 하시는 땅에 대한 기본계획, 즉 가설계를 해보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 본 영상 아래 더보기에 적어둔 제 카페의 글을 읽어보시고 설계 상담 노트를 작성해서 이메일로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기본계획, 즉 가설계를 해드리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럼 순서에 따라서 첫 번째로 최근 공사비 상황과 상가주택 등의 건축에 관한 것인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철근값을 비롯한 시멘트, 목재 등 건축용 자재비의 상승으로 예년에 비해서 공사비가 많이 올랐다는 이야기들이 계속 들리고, 이로 인해서 건축을 포기하겠다는 사람들까지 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아예 이제는 이런 이야기와 소문 등에 젖어들어서 그런지 그런 공사비를 어떻게 조달하고 어떻게 건축을 할 것인지 보다 현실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를 이용해서 외상으로 공사를 해주고 완공한 후 임대가 나가면 공사비를 받겠다느니, 또 어떤 사람들이나 업체에서는 아예 임대를 자신들이 해결해주면서 공사를 해주겠다고까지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현상이 현실적으로 가능할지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극히 선의적이거나 우선 당장 수주를 해보려는 심산으로 그러는지는 몰라도 냉정히 따져본다면 불가능한 것이, 공사란 수많은 자재와 인력 그리고 장비 등이 동원되어야 하고 기간도 길어서 건축 자금 없이 건축을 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로 상가주택 등 건축공사의 특성에 관한 것인데, 건축을 하는 데에는 위에서 잠깐 언급한 바와 같이 자재와 인력 그리고 장비 등이 동원되어야 하고 공사기간이 길어서 자금이 순환하는 데도 시간이 걸리는 데다 또 그 많은 자재 등 모두를 외상으로 하기란 불가능합니다. 특히 회사에 소속되어 근무하는 직원이 아닌 현장 근로자들의 특성상 그때그때 인건비를 지불하지 않고 공사를 한다는 것은 말도 되지 않기 때문에 공사를 처음부터 모든 것을 외상으로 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업체는 자금의 여력이 있으니 자기 자본을 투자해서 공사를 하겠다고 하지만 이 경우 수억에 달하는 공사비에 따른 금융비, 즉 적어도 금융이자 등이 소요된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이 비용은 다 어디에 포함이 될 것이겠습니까? 당연히 공사비의 그만큼뿐 아니라 이로 인한 리스크 관리 차원의 비용까지 얹혀질 것은 너무나 뻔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또 어떤 사람들은 공사에 참여하는 철근, 미장, 방수 등이 이십여 개에 달하는 하도급 전문업체와 협조를 해서 공사비를 충당하겠다는 이야기도 들어본 적이 있는데, 그렇다면 이 모든 업체들이 이 건물의 주인인 건축주에게 봉사나 하겠다는 심산이면 모를까 그 모든 업체도 당연히 그에 해당하는 비용을 포함시킬 것은 이치상 당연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로 파격적인 제안을 하는 업체에 관한 것인데, 또 어떤 업체에서는 해당 지역이 임대 가능성이 높은 곳이므로 공사 계약금만 지급하면 나머지는 자신들의 세를 빼서 공사를 하겠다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도 언젠가 영상에서 설명드린 바가 있는데 며칠 전 상담한 건축주가 이런 말씀을 해서 또다시 설명을 하게 되지만, 이런 방법이 건축주의 부담을 덜어주는 것 같기는 하지만 실제 이런 방법으로 공사를 했다가 다음과 같은 문제를 당하는 현장을 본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임대를 놓으려 할 때 시공하는 업체에서는 공사비를 확보하려고 하루라도 빨리 세를 놓기 위해서 실제보다도 낮은 가격의 임대를 놓으려 하는 데 반해서 실제 건물의 주인인 건축주는 완공이 되면 제대로 된 건물로 임대를 놓는 것이 제값을 받기 때문에 이런 문제로 분쟁이 발생하였는데, 이 과정에서 시공자의 눈치를 보아야 하는 상황에 처한 건축주가 자신의 주장을 강하게 하지 못하는 것을 본 적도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음은 네 번째로 칼자루를 빼앗긴다 라고 하는 것인데, 현장에서 떠도는 이야기들 가운데 건축주들이 흔히 계약하는 순간 칼자루를 뺏긴다는 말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설계나 공사업체와 계약을 하면서부터는 갑과 을의 입장이 바뀐다는 일종의 자조적인 이야기 같은데, 사실 이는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고 양측이 계약자와 수급자의 관계이기는 하겠지만 서로 동등한 입장에서 좋은 건물을 짓는 데 노력해야 하는 파트너와 협조자이지 결코 서로를 견제하거나 어렵게 하는 입장이 되어서는 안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 위에서 언급한 외상공사나 세를 빼가는 조건으로 계약을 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서로의 입장이 동등하기보다는 건축주가 건물의 주인이고 건축을 발주하는 입장에서 당당하지 못한 채 업체의 눈치를 보거나 아쉬운 입장이 되지 않을까 싶기 때문입니다. 즉 건축을 맡겨놓고 제때 비용을 지불하지 못하다 보니 공사를 주는 발주자로서 떳떳하게 요구하거나 따져야 할 것도 제대로 말을 하지 못하고 끌려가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언젠가는 돈은 돈대로 주면서 제때 주지 못한다는 미안하고 안타까운 심정이 들지 않을 수가 없고, 업체나 작업자들은 또 그런 핑계로 자기네 입장에서 모든 것을 이끌어가려고 하지 않겠느냐는 것으로 정말 이런 경우가 칼자루를 뺏기는 경우가 아닐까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로 바람직한 건축비 조달 방안에 관한 것인데, 또 여러 사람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현실적이지 못한 공사비를 제시하는 업체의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몇 년 전에나 가능했던 공사비로 건축을 해주겠다며 접근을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외상공사나 세빼가기 공사 또는 최근의 공사비와 동떨어진 낮은 공사비 등을 제시하는 것들은 모두 공사비가 오르는 데다 건축을 하려는 건축주 누구에게나 건축 자금 조달을 걱정하는 건축주 심정을 활용하려는 경우가 아닌가 싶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파격적인 제안 모두가 그대로 잘 이행만 된다면 건축하려는 건축주들에게 이보다 더 바람직하고 천사 같은 업체일 것 같은데, 대체로 이런 식으로 건축을 하는 경우치고 제대로 마무리되는 경우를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위에서 지적한 바와 같이 당연히 외상공사 등은 금융비와 리스크에 따른 비용이 포함되어서 공사비가 오르고 그야말로 칼자루를 뺏기는 입장이 되고, 저렴한 공사비로 계약한 경우에는 공사를 진행하다가 이런저런 이유로 추가로 비용을 발생시켜 결국은 들어갈 돈은 다 들어가는 것이 현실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최근에는 각종 금융기관에서 다양한 대출 제도가 있어서 위에서 언급한 방법으로 굳이 공사하는 업체에 의존을 할 필요 없이 웬만하면 이런 대출을 활용하는 방법이 좋다는 것입니다. 또 이런 대출이나 공사 자금을 업체에서 해주는 것처럼 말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 대출이란 건축주의 땅 등을 담보로 건축주 신용도에 따라 건축주 명의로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알선해준다는 것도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또 대출에 한계가 있는 경우에도 최소한 마련할 수 있는 자금을 확보한 후 부족한 부분은 시공사와 계약 시 지급금액과 지급기간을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오늘 설명한 외상공사나 세빼가기 공사, 현실적이지 못한 공사비, 또 대출 등 자금 조달을 알선해주겠다는 비정상적인 방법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까지 상가주택 등에서 외상공사와 세빼가기 공사 등에 관해서 첫 번째로 최근 공사비 상황과 상가주택 등의 건축, 두 번째로는 상가주택 등 건축공사의 특성, 세 번째로 파격적인 제안을 하는 업체, 네 번째로 칼자루를 빼앗긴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바람직한 건축비 조달 방안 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건축은 그 어느 일에 비해서 많은 자금이 소요되는 일인데다 최근 공사비 등이 올라서 상가주택 등을 지으시려는 건축주들에게 공사비는 최대의 관심사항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최근 상담을 하는 많은 건축주들이 이런 자금의 여유가 없다 보니 여러 생각들을 하는 가운데 외상공사나 자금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는 제안에 시선이 쏠리는 것은 당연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솔직히 세상은 단순하지 않아서 그야말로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말과 같이 파격적인 것에는 그에 상당하는 비용과 문제도 뒤따른다는 사실을 인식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해서 최근 상담을 하면서 느낀 점 등에 대해서 오늘 이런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 혹시 이런 데 대한 의견이나 경험담 또는 궁금한 점 등이 있으시면 선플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 등과 기타 다른 건축 등에 관해서도 좀 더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본 영상 아래 더보기에 적어둔 제 이메일과 전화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런 데 대해서 성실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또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설계 상담 노트를 작성해서 이메일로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소유하고 계신 대지에 대한 기본계획, 즉 가설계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본 채널에 관련된 다른 많은 참고 영상들을 보실 수도 있으며, 화면 왼쪽에 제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